광복절 맞이해서 목사님께서 전화로 항상 말씀을 전해주세요. 근데 그 예수께서 그리스도다. 왜 기독교냐? 기독이란 말이 그리스도다. 이게 마태복음에 그 마태복음 제1장 제1절에 나오죠. 제21절, 요한복음의 제3장 제19절. 여러 가지 근거가 있는데 이걸 근거로 해서 중국말로 간단히 빨리 하고 그리고 이제 맺도록 하겠습니다. 번역도 간단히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耶稣就是基督，上帝创造真光，因为罪污染了天光，但是上帝天父已有了救援的计划，叫做神的应允。通过旧约看子很有真光的大爱，那就是基督的圣灵和形象，一起救了以色列和全人类的罪恶。根据公关福音的话语，成就了天父所求愿的计划，就是耶稣为基督。他呀，经复活，向土地赐给生命，从此将福音传到全世界，救了人类的罪恶。无国无民无助的光复，象征了天父的大爱，代表耶稣的救赎。一位属灵的我们必须胆大、坚强、厚德。总而言之，天父的言语是信实的、公义的、极为正确的。如此五个无名无子无主，必须要相信天父，以得救未来无国无民无助的永生。阿门。간단히 한국말로 하겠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참되신 빛을 창조하셨습니다. 원죄로 인하여 이 하늘에 참된 빛이 오염이 됐어요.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미 구원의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거를 하나님의 언약이라고 하지요. 구약을 전체 통해서 보면은 참된 빛에 너무나 큰 사랑이 항상 있어 왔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 하나님의 삼위일체죠. 그 영과 형상, 이미지로서 이스라엘과 전 인류의 죄악을 구하려고 하셨던 것입니다. 공관 복음의 전체를 통해서 근거해서 말씀을 볼 것 같으면 하나님 구원의 계획을 이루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그 사실이고요. 부활을 통하여서 사제들에게 성령을 내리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죠? 그래서 복음을 전 세계에 전파하고 인류의 모든 죄악을 구속해 주신 겁니다. 우리 우민, 우리 민족, 우리나라, 우리 민족의 광복도 바로 하나님의 큰 사랑을 상징하였던 것이고 예수님의 구속, 대속을 대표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에 속하게 돼서 속령이라고 하죠. 속령이 된 우리는 반드시 담대하고 강건하고 덕이 후덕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언약은 신실한 것이고 공의로우신 것이고 극히 정확하신 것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우리나라, 우리 백성, 우리의 민족은 반드시 하나님을 더욱 굳게 믿고 미래의 영생을 얻으리라는 것을 확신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무더운데 참여해 주셔서 너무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